일생에 한번 누구나 창업에 도전하는 시대. 하지만 포부와 달리 10명 중 7명이 폐업을 경험할 정도로 폐업률은 높아만 가는데요. 이런 폐업난을 뚫고 창업에 성공한 맛집들이 있습니다. 그 성공의 비밀에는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있었다는데요. 지금 그 비결이 뭔지 함께 만나보시죠. 점심시간이면 문이 쉴 새 없이 열리고 만석은 기본.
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
맨밥만 드신 것 같은데 대체 뭐가 그렇게 맛있어요?
너무 맛있어요.
저희 지금 고기도 안 먹고 이렇게 맨밥만 먹고 있어요. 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.
겉보기엔 평범해 보이는데 한 번 맛본 사람들은 다시 찾을 정도로 밥맛이 좋다는 이곳.
돌솥밥이 되게 기름지고 너무 맨밥으로 먹어도 맛있네요.
솥밥을 시키면 한 20분씩 걸리는데 여기는 뭐 시키자마자 금방 나와가지고 너무 좋네요. 너무 맛있어요. 짝!
반찬 없이도 입맛을 사로잡은 돌솥밥. 그 비결이 뭔지 확인하기 위해 주방으로 들어가 봤는데요.
이게 저희 매장의 비법입니다.
독특한 생김새를 자랑하는 요 기계가 가마솥에서 지은 듯한 밥맛을 내고 취향에 맞게 누른밥 단계를 조정할 수 있는 데다가 빠른 취사 시간과 가스불 없이 조리가 가능해 효자 노릇을 한다고 하는데요.
시간 단축이 되어서 효율적이고 옛날 가마솥 같은 맛도 나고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고 찾고 있습니다.